우리같이 말씀 읽자. 풀은 마르고 꽃은 떨어지나 주의 말씀은 영원합니다. 오늘도 말씀을 나누고 전하는 권성인으로 살아가는 모든 분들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살펴볼 내용은 일. 에베소서 맥잡기, 이. 성령을 통하여 확인 도장을 찍어주시다, 삼. 구원은 하나님의 선물이다. 자신이나 행위를 자랑하지 못한다. 사. 교회를 통하여입니다. 첫 번째, 에베소서 맥잡기입니다. 지도를 보면서 에베소서가 어떻게 기록되는지 함께 살펴보시죠. 이곳 에베소 교회는 바울의 삼 차 선교 여행의 핵심 사역지로 바울이 삼 년이나 목회하면서 온 힘을 기울였던 교회입니다. 당연히 정도 많이 들고 그립기도 한 곳이었죠. 바울은 지금 이곳 로마 감옥에 갇혀있는 중인데요. 도망친 종 오네시모를 본래의 주인 빌레몬에게 보내면서 빌레몬에게 한 통, 빌레몬이 리더로 있는 골로새 교회에 한 통의 편지를 씁니다. 그리고 편지를 쓰는 김에 반드시 지나가게 되어 있는 에베소 교회에까지 편지를 한 통 더 쓴 것이 바로 에베소서랍니다. 기존의 고린도 전후서나 갈라디아서처럼 교회에 어떤 문제가 있어서가 아니라 이곳 골로새 교회에 편지를 쓰면서 함께 썼기 때문에 애정어린 안부와 함께 교회가 무엇인지 정리하고 교회로서 어떤 사명을 이어가며 살아가야 하는지에 대한 가르침을 기록한 것이죠. 바울이 에베소 교회를 세우고 사역한 내용들은 정말 역동적이었는데요. 티란노스 학당, 즉 두란노 서원에서 말씀을 가르쳤더니 많은 병자들이 고침을 받았고 귀신이 쫓겨났으며 복음을 듣고 회심한 마술사들이 마술책을 불태웠는데 은돈 오만이나 되었다는 것도 우리는 사도행전에서 이미 읽었습니다. 정말 말씀과 성령의 사역이었죠. 그런데 그 에베소 교회를 급히 떠날 수밖에 없었는데요. 아르테미스 여신을 숭배하던 데메드리오라는 은세공사가 바울 일행을 고발하면서 폭동이 일어나게 되었고 위협을 느낀 바울 일행은 어쩔 수 없이 급하게 에페소스를 떠나야 했던 겁니다. 이후로 로마 가택 연금 상태가 될 때까지 가보지 못했으니 에베소 교회에 대한 궁금함과 애정이 클 수밖에 없었고 그렇게 편지를 쓴 것입니다. 에베소서는 교회가 무엇인지에 대해 정리한 것으로 교회론이라고 불릴 만한데요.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교회에 얼마나 많은 것을 거셨는지, 교회를 통해 말씀으로 당신의 나라를 세워가기를 얼마나 원하셨는지 알 수 있는 성경이죠. 유대인과 이방인은 예수 안에서 하나다. 교회는 하늘의 신령한 복과 은혜를 받아 안으로는 거룩한 삶을 살아야 하고 밖으로는 복음을 전파하면서 살아야 한다는 것을 강조했습니다. 골로새서와 비슷한 시기에 기록했기 때문에 내용적으로 겹치는 부분이 상당히 많은데요. 교회의 머리는 예수 그리스도이신 것, 교회가 어때야 하는지, 남편들, 아내들, 부모들, 자녀들과의 관계는 어때야 하는지, 주인과 종의 관계는 어때야 하는지에 대한 내용들이 서로 겹쳐 있습니다. 두 번째, 성령을 통하여 확인 도장을 찍어주시다입니다. 바울은 교회라는 이름으로 모인 우리 신분을 하나의 단어로 정리했는데요. 그것은 바로 상속자입니다. 하늘에 있는 것과 땅에 있는 것, 유대인이어도 이방인이어도 죄인이어도 의인이어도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모두가 상속자다라고 말합니다. 에베소서 일 장 십일 절입니다.
우리도 그리스도님 안에서 상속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미리 정해져 있었습니다. 자신의 뜻하신 목적에 따라 모든 것을 움직이시는 하나님이 미리 정해두신 대로이지요. 아멘. 왜 이런 은혜를 우리에게 주실까요? 우리가 무엇을 잘한 걸까요? 아닙니다. 하나님의 약속 때문이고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반사해내면서 복이 되는 존재로 살아가게 하시기 위해서인데요. 하나님은 이것을 보증해 주시려고 성령님을 보내주셔서 확인 도장을 꽝 하고 찍어주셨습니다. 에베소서 일 장 십삼 절입니다. 여러분 자신들도 그리스도님 안에서 진리의 말씀, 곧 여러분의 구원을 위한 복음을 들었습니다. 또한 여러분이 그분을 믿었을 때에 하나님은 여러분에게 확인 도장을 찍어주셨습니다. 약속하신 성령님을 보내심으로써요. 아멘. 설명만으로는 부족함을 느낀 바울은 교회된 우리가 얼마나 큰 은혜를 받았는지, 하나님 나라를 상속받은 것이 얼마나 풍성한지 알게 해달라고 기도했는데요. 예수 그리스도를 죽은 자들 가운데서 살리시고 자신의 우편에 앉게 하신 하나님의 능력과 힘이 교회 위에 내렸고 그 교회의 머리로 예수 그리스도를 삼아주셨다. 그러므로 이 교회를 통해 모든 피조물들이 하나가 되는 우주적인 하나님 나라, 그 나라 안에서 모두가 차별 없이 복과 은혜를 누리게 하는 것이 교회의 사명이요 하나님의 꿈이다 라고 정리한 것입니다. 에베소서 일 장 이십이 절 이십삼 절입니다. 또 모든 것을 하나님은 그리스도님의 발 아래에 두셨습니다. 그리고 그분을 모든 것 위에 머리로 삼으셔서 교회에 주셨습니다. 교회는 그리스도님의 몸입니다. 곧 모든 것 가운데 모든 것을 가득 채우시는 분의 가득함입니다. 아멘. 세 번째, 구원은 하나님의 선물이다. 자신이나 행위를 자랑하지 못한다입니다. 우리를 교회로 불러주신 것이 은혜로 받아들여지기 위해서는 우리는 원래 어떤 존재였는지 알아야 하겠죠. 바울은 한마디로 우리가 몸뚱이의 욕망을 따르는 진노의 자식이었다고 합니다. 에베소서 이 장 삼 절입니다. 우리 자신들도 모두 한때는 그들 가운데서 우리 몸뚱이의 욕망에 이끌리며 지냈습니다. 그러면서 몸뚱이가 바라는 것을 또 생각 속에서 바라는 것을 실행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날 때부터 다른 사람들과 마찬가지로 진노의 자식들이었습니다. 아멘. 바울의 정의를 누가 부인할 수 있겠습니까? 정말 처참한 우리의 실체라고 할 수 있죠. 그런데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를 살려내셨고 은혜로 구원해 주셨습니다. 우리뿐만 아니라 다가올 모든 세대를 전부 구해내셨고 예수 안에서 다시 창조되게 해주셨습니다. 오직 은혜로 말입니다. 에베소서 이 장 팔 절 구 절입니다. 은혜로 여러분은 구원받았기 때문입니다. 믿음을 통해서요. 이것은 여러분한테서 비롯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행위에서 비롯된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누구도 자랑하지 못하게 하시려는 것입니다. 아멘. 우리는 여기서 질문이 생깁니다. 하나님은 왜 이런 수고를 하시는 걸까요? 우리를 이방인이나 낯선 사람으로 내버려 두지 않으시고 희망이나 하나님 없이 살도록 내버려 두지 않으시고 우리를 불러내시고 예수 안에 있게 하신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 이유를 말씀은 이렇게 설명합니다. 에베소서 이 장 십오 절입니다. 그분이 여러 조항으로 된 계명들의 율법을 없애버리셨습니다. 그것은 그 둘을 자신 안에서 하나 된 새 사람으로 창조하셔서 평화를 만들어내시기 위해서였습니다. 아멘.
높게 쌓인 장벽을 허무시고 죄를 지어 멀어진 우리를 당신 곁으로 가까이 오게 하셔서 화해를 이루시고 허락하시는 평화, 죽은 사람들 불순종하는 진노의 자식이 아니라 하나님의 집에 있는 식구로 평화를 허락해 주시는 것입니다. 모두가 예수라는 주춧돌 위에 믿음의 선배들의 삶을 기반으로 성전이 되게 하신 것이죠. 에베소서 이 장 이십 절 이십일 절입니다. 여러분은 사도들과 예언자들의 터 위에 세워졌습니다. 주춧돌은 그리스도 예수님 자신이십니다. 그분 안에서 건물 전체가 함께 어우러져 주님 안에서 성전으로 자라나게 됩니다. 아멘. 네 번째, 교회를 통하여입니다. 바울은 하나의 교회가 세워지기까지 얼마나 많은 하나님의 일하심과 믿음의 선배들의 피와 수고가 있었는지, 그 교회들이 감당해야 할 하나님의 뜻이 얼마나 고귀한지 표현하려 했습니다. 바울은 그래서 스스로를 복음의 일꾼이 되었다고 했는데요. 가장 보잘것없는 나에게 은혜를 주셨으니 이 좋은 소식을 전하고 싶었던 것이죠. 그런데 이 사명을 바울만 받았을까요? 아닙니다. 에베소 교회도 받았고 오늘 우리도 이 사명을 받았습니다. 에베소서 삼 장 구 절 십 절입니다. 또 모두에게 빛을 비추어 하나님의 비밀한 계획이 어떻게 시행되는지를 드러내게 하셨습니다. 그 계획은 모든 것을 창조하신 하나님 안에 아주 오래전부터 감추어져 있던 것입니다. 이렇게 하신 것은 이제 하늘에 있는 지배자들과 권력자들에게 교회를 통하여 하나님의 다양한 지혜가 알려지도록 하시기 위해서였습니다. 아멘. 하나님은 예수님이 부활하신 후에 교회를 통해 일해 가셨고 교회에 많은 것을 맡기신 것이죠. 우리를 교회 삼아주신 하나님의 뜻 안에서 삶, 언어, 주신 생명, 어느 것 하나 그냥이 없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기대를 한 몸에 받아 당신의 나라와 복된 구원의 통로로 삼으신 그런 존재들인 겁니다. 오늘 범위는 바울이 에베소 사람들을 위해 기도하는 것으로 마무리되는데요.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깊고 넓은지, 우리 속사람이 얼마나 강해져야 하는지, 우리가 구하는 것 이상으로 하나님이 얼마나 가득 채워주실지 깨닫게 해달라고 기도합니다. 에베소서 삼 장 이십 절 이십일 절입니다. 하나님은 모든 것을 넘어서서 우리가 달라고 하거나 생각하는 것 이상으로 훨씬 더 넘쳐나게 해 주실 수 있는 분이십니다. 우리 속에서 활동하는 그 능력을 따라서요. 그 하나님께 영광이 있기를 빕니다. 교회 안에서와 그리스도 예수님 안에서 모든 세대에 영원 영원히 아멘. 바울이 바라본 교회가 얼마나 큰 사명을 이어가는지 느껴져 가슴이 벅찹니다. 교회를 개척해 나가면서 이전에는 느끼지 못했던 것들을 많이 느끼는데요. 큰 감동 중에 하나는 하나님이 정말 교회를 사랑하신다는 것이요, 교회의 주인은 하나님이시라는 겁니다. 오늘 바울의 고백이 절실하게 공감되는데요. 교회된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 교회답게, 그리스도인답게, 하나님의 영광답게 살아갑시다. 에베소서 일 장입니다.
에베소서 일 장 바울입니다. 하느님의 뜻을 따라 된 그리스도 예수님의 사도입니다. 에페수스에 있는 성도들이요, 그리스도 예수님을 믿는 분들에게 이 편지를 보냅니다. 은혜와 평화가 여러분에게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님으로부터 내리기를 빕니다. 찬양 받으시기를 빕니다. 하느님이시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님의 아버님, 아버지께서는 그분은 그리스도님 안에서 하늘에 속한 온갖 영적인 복으로 우리에게 복 주시는 분이십니다. 그분 하나님이 세상의 기초를 놓으시기에 전에 그리스도님 안에서 우리를 선택하셨으니 말입니다. 우리가 그분 앞에서 거룩하고 흠잡힐 데 없게 하시려고요. 사랑 안에서 하나님이 미리 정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님을 통하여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기로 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뜻에 따른 것이지요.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에, 은혜의 영광을 찬양하도록 하시기 위해서였습니다. 그 은혜는 사랑하시는 아들 안에서 우리에게 그냥 베푸신 것입니다. 우리는 그 아들 안에서 그 아들의 피를 통하여 죄에서 완전히 풀어주심, 곧 잘못들의 용서를 누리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를 따른 것이지요. 그 은혜를 하나님은 우리에게 넘쳐나게 주셨습니다. 온갖 지혜와 슬기를 주셨습니다. 우리에게 하나님의 뜻의 비밀을 알려주셨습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목적에 따른 것이지요. 그 목적은 그리스도님 안에서 미리 정해두신 것입니다. 때가 차면 자신의 계획을 이루시려고요. 그 계획은 그리스도님을 머리로 하여 모든 것들을 그리스도님 안에서 하나로 합치시는 것입니다. 곧 하늘에 있는 것들과 땅에 있는 모든 것들을요. 우리도 그리스도님 안에서 상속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미리 정해져 있었습니다. 자신의 뜻하신, 뜻하신 목적에 따라 모든 것을 움직이시는 하나님이 미리 정해두신 대로이지요.
이것은 앞서 그리스도님께 희망을 걸었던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찬양하는 사람들이 되게 하시기 위해서였습니다. 여러분 자신들도 그리스도님 안에서 진리의 말씀, 곧 여러분의 구원을 위한 복음을 들었습니다. 또한 여러분이 그분을 믿었을 때에 하나님은 여러분에게 확인 도장을 찍어 주셨습니다. 약속하신 성령님을 보내심으로써요. 성령님은 우리가 물려받을 상속에 대한 보증이십니다. 마침내 우리가 죄에서 완전히 풀려나서 하나님의 소유가 되고 또 하나님의 영광을 찬양하게 될 때까지 말입니다. 이 때문에 나 자신도 주 예수에 대한 여러분의 믿음과 모든 성도에 대한 사랑을 듣고서 내가 기도할 때마다 기억하면서 여러분을 두고 감사드리는 것을 멈추지 않고 있습니다. 그 기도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님의 하나님, 곧 영광의 아버지께서 여러분에게 지혜의 영과 계시의 영을 주시기를 빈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하나님을 알아가게 해달라는 것입니다. 또 그 기도는 하나님이 여러분의 마음, 눈을 밝게 해 주셔서 여러분이 알게 되기를 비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이 갖게 하는 그 희망이 무엇이며 성도들에게 하나님이 물려주실 상속의 영광이 얼마나 풍성한지 말입니다. 또 그 기도는 믿는 우리한테 나타내신 하나님의 능력이 얼마나 엄청나게 크냐 하는 것을 여러분이 알게 해달라는 것입니다. 그 능력은 하나님이 막강한 힘으로 활동하셔서 나타내신 것이지요. 그 힘이 그리스도님 안에서 작용하게 하셔서 그분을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일으켜 살리시고 하늘에서 하나님 오른쪽에 앉히셨습니다. 그분을 아주 높이 두신 것이지요. 모든 지배권과 권력과 세력과 통치권 위에, 그리고 이 세대뿐만 아니라 장차 올 세대에서도 일컬어질 모든 이름 위에 말입니다. 또 모든 것을 하나님은 그리스도님의 발 아래 두셨습니다. 그리고 그분을 모든 것 위에 머리로 삼으셔서 교회에 두셨습니다. 교회는 그리스도님의 몸입니다. 곧 모든 것 가운데 모든 것을 가득 채우시는 분의 가득함입니다.
에베소서 이 장.
여러분도 죽은 사람들이었습니다. 여러분의, 여러분이 여러 잘못과 죄 때문에요. 한때 여러분은 여러 잘못과 죄 가운데서 살았습니다. 살아갔습니다. 이 세상의 흐름을 따라서 공중을 지배하는 권력자를 따라서 불순종하는 자식들을 가운데서 지금 활동하고 있는 영을 따라서 말입니다. 우리 자신들도 모두 한때는 그들 가운데서 우리 몸뚱이의 욕망에 이끌려, 이끌리며 지냈습니다. 그러나 몸뚱이가 바라는 것을 또 생각 속에 바라는 것을 실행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날 때부터 다른 사람들과 마찬가지로 진노의 자식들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한결같은 사랑이 풍성하신 분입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사랑, 사랑이 엄청납니다. 그런 까닭에 하나님은, 하나님은 우리가 비록 여러 잘못을 저지른 탓에 죽은 사람들이지만 그런 우리를 그리스도님, 그리스도님과 함께 살려내셨습니다. 은혜로운 여러분, 구원받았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우리를 그리스도 예수님 안에 함께 일으켜 살리셨고 함께 하늘에 앉히셨습니다. 하나님은 다가올 여러 세대에 그 은혜가 더할 나위 없이 풍성함을 드러내 보여주시려 합니다. 그리스도 예수님의 안에서 우리한테 베푸신 친절을 통해서 말이지요. 은혜로운 여러분, 구원받기 때문입니다. 믿음을 통해서요. 이것은 여러분한테 비롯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행위에서 비롯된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누구도 자랑하지 못하게 하시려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만드신 작품들입니다. 하나님이 미리 마련해 두신 선한 일들을 위해서 우리는 그리스도 예수님 안에서 창조되었습니다. 그리하여 우리가 그 일들을 하며 살아가도록 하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은 기억해 두십시오. 한때 여러분은 육신으로 다른 민족이었습니다. 이른바 할례 받지 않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이른바 육신에다 손으로 하는 할례를 받은 사람들에게 그렇게 불렸습니다. 그때에 여러분은 그리스도님과 상관이 없었습니다. 이스라엘 시민권하고는 거리가 멀었습니다. 약속의 언약을, 약속의 언약들 바깥에 있는 낯선 사람들이었습니다. 세상에서 희망도 없이 하나님도 살아왔습니다. 그러나 이제 여러분은 그리스도 예수님 안에 있습니다. 여러분이 한때는 멀리 있었지만 그리스도님의 피로 하나님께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가까워지게 되었습니다.
바로 그리스도님이야말로 우리의 평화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리스도님이 양측을 하나로 만드셨습니다. 그분이 양측을 가르치는 장벽을 모, 장벽을 허무셨습니다. 적대 관계를 자신의 몸으로 허무셨습니다. 그분이 여러 조항으로 된 계명들이 율법을 없애버리셨습니다. 그것은 그 둘을 자신 안에서 하나 된 새 사람으로 창조하셔서 평화를 만들어내시기 위해서였습니다. 그리고 십자가를 통해서 양측을 한 몸 안에 하나님과 완전히 화해시키기 위해서, 위해서였습니다. 그분은 자신 안에서 적대 관계를 없애버리셨습니다. 그리스, 그리스도님이 오셔서 좋은 소식을 전하셨습니다. 곧 멀리 있는 여러분에게 평화를, 또 가까이 있는 사람들에게는 에게도 평화를 전하셨습니다. 그리스도, 그리스도님을 통해서 우리 양측 모두 한 설, 성령님 안에서 아버지한테 나아가, 아버지한테 나아갈 수 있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이제 여러분은 더 이상 낯선 외지 사람이나 나그네가 아닙니다. 성도들과 함께하는 동료 시민이요 하나님의 집에 속한 식구들입니다. 여러분은 사도들과 예언자들이 터 위에 세워졌습니다. 주춧돌은 그리스도 예수님의 자신이십니다. 그분 안에서 건물 전체가 함께 어우러져서 주님 안에서 성전으로 자라나게 됩니다. 그분 안에서 바로 여러분도 함께 건물로 세워져서 성령님 안에서 하나님이 자리 잡고 사실 거처가 됩니다.
에베소서 삼 장. 이런 이유로 나 바울은 다른 민족 사람인 여러분을 위해서 그리스도 예수님께 속하여 감옥에 갇힌 사람입니다. 여러분은 틀림없이 여러분을 위해 하나님이 은혜로 나에게 맡겨주신 청지기 직무에 대해서 들었을 것입니다. 그 비밀은 계시로 나에게 알려졌습니다. 이미 짧게 쓴 대로입니다. 그것을 읽어보시면 여러분은 그리스도님의 비밀에 대해 내가 어떻게 이해하는지를 알 수 있을 것입니다. 지나간 다른 여러 세대에는 그 비밀이 사람들에게 알려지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지금 그분의 거룩한 사도들과 예언자들에게 성령님을 통해 계시되었습니다. 그 비밀이란 다른 민족들이 함께 상속자가 되고 함께 하나의 몸을 이루고 함께 약속에 참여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리스도 예수님 안에서 복음을 통해서 말입니다. 나는 복음의 일꾼이 되었습니다. 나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을 따른 것입니다. 하나님이 능력으로 일하신 대로입니다. 모든 성도들 가운데 가장 보잘것없는 나에게 이 은혜를 주셨습니다.
그리하여 다른 민족들에게 그리스도님의 이루 헤아릴 수 없는 부유하심을 좋은 소식으로 전하게 하셨습니다. 또 모두에게 빛을 비추어 하나님의 비밀한 계획이 어떻게 시행되는지를 드러내게 하셨습니다. 그 계획은 모든 것을 창조하신 하나님 안에 아주 오래전부터 감추어져 있던 것입니다. 이렇게 하신 것은 이제 하늘에 있는 지배자들과 권력자들에게 교회를 통하여 하나님의 다양한 지혜가 알려지도록 하시기 위해서였습니다. 이 일은 미리 정해두신 영원한 목적에 따른 것입니다. 그 목적을 하나님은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님 안에서 이루셨습니다. 이 일은 미리 정해두신 영원한 목적에 따른 것입니다. 그 목적을 하나님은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님 안에서 이루셨습니다. 그분 안에서 우리는 그분을 믿음으로 확신에 차서 거리낌 없이 하나님 앞에 나아갑니다. 그래서 내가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은 내가 여러분을 위해 여러 큰 어려움에 시달린다고 해서 실망하지 마십시오. 그것은 여러분의 영광입니다. 이런 이유로 내 무릎을 아버지 앞에 꿇고 빕니다. 하늘이나 땅에 있는 모든 결애에게 이름을 주시는 아버지 하나님 앞에요. 하나님이 자신의 영광의 풍성하심을 따라서 자신의 성령님을 통해서 여러분의 속사람이 능력으로 강해지도록 해주시기를 빕니다. 믿음을 통해서 그리스도님이 여러분 마음속에 자리 잡고 살게 해주시기를 빕니다. 여러분이 사랑 안에 뿌리가 박히고 터가 잡히기를 빕니다. 그리하여 여러분이 모든 성도들과 함께 그 사랑의 넓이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가 어떠한지를 확실히 깨달을 수 있기를 빕니다. 또 지식을 뛰어넘는 그리스도님의 사랑을 여러분이 알게 되기를 빕니다. 그리하여 여러분이 하나님의 온갖 가득함으로 가득 채워지기를 빕니다. 하나님은 모든 것을 넘어서서 우리가 달라고 하거나 생각하는 것 이상으로 훨씬 더 넘쳐나게 해주실 수 있는 분이십니다. 우리 속에서 활동하는 그 능력을 따라서요. 그 하나님께 영광이 있기를 빕니다. 교회 안에서와 그리스도 예수님 안에서 모든 세대와 영원히 영원히 아멘.